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중심적으로 자신의 꿈과 야망, 출세를 위해 삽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온전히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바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과의 만남 때문이었습니다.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그의 인생이 180도 달라졌습니다. 가치관이 달라지고 관점이 달라지고 삶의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육체의 잣대로 모든 것을 판단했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지난날의 모든 기준을 버렸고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미쳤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서뿐 아니라 교인들에게서까지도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일어났을 때 바울이 그 문제를 수습하려고 나섰습니다. 그러자 바울을 거부하는 일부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을 제정신이 아닌 사람으로 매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위한 열정이 너무 뜨겁다 보니 미친 듯 보이지만 사실은 정신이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를 신뢰하고 내가 인도하는 곳으로 함께 가자는 것입니다. 바울은 무엇 때문에 욕을 먹어가면서도 이렇게 강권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울의 열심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복음 전도의 열정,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 교회 사랑, 헌신과 희생 등 모든 일의 동기는 강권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있었습니다. 중국 내지 선교회를 창설하고 이끈 허드슨 테일러에게 젊은 선교사들이 조언을 듣고자 방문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젊은 선교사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왜 선교를 감당하려고 하십니까? 젊은 선교사들은 소신을 가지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 황무지 같은 중국 땅에 교회들이 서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 중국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미개한 삶에서 벗어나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자 허드슨 테일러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아닙니다. 중국이 사랑스러워서도 아니고 이곳 생활이 즐거워서도 아닙니다. 모래바람이 일고 미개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문명의 불모지가 무엇이 그리 좋습니까?
이처럼 내가 이곳에 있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고 즐거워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 무엇이 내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한국에 온 초기 선교사들은 대부분 자기 나라에서 우수한 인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에서 성공이 보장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안락한 삶과 성공의 보장을 내려놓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왜 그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하느냐고 반대하고 굳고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아는 예수님은 내 인생 전부를 드려도 조금도 아깝지 않은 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을 죽도록 사랑해 주신 예수님을 온 마음을 다해 따르고 닮고 싶었습니다. 6.25 직후 나병 환자 수용소에 미국 로터리 클럽 회원들이 방문했습니다. 한 사업가가 그곳의 간호사가 고름이 흐르는 나병 환자의 상처를 돌보고 있는 뜨거운 인간애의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장면을 카메라에 담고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100만 불짜리 사진입니다. 하지만 나는 100만 불을 주어도 이 일은 못합니다. 그러자 간호사는 그 사업가를 바라보면서 말했습니다. 저도 제 힘으로는 이 일을 못합니다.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저를 강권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확신한다면 우리도 오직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영생과 하늘나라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를 뛰어넘어 더 사랑하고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